지상전 최강자인 탱크가 드론 전쟁의 시대가 열리면서 이 전쟁에서의 활용도는 물론이고 공격수단으로서의 위상마저도 흔들리면서 굴욕을 당하고 있습니다. 영화 터미네이터가 현실화될 미래 지상전에 대해서 와이타임스가 추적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뉴욕타임스는 현지 시간으로 이십 일 현대전을 변화시키고 있는 우크라이나의 드론 전투는 미국 군사력의 가장 강력한 상징 중 하나인 탱크의 위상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히기 시작했으며 향후 분쟁에서 탱크가 어떻게 활용될지 다시 정리해야 할 정도로 위협을 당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러시아의 공격으로 시작돼서 삼 년째 전쟁이 진행 중인 우크라이나에서는 이미 확인된 것만 수천 대의 전차가 파괴가 됐습니다. 실제로 시각적으로 확보한 자료만 통계로 잡고 있는 오픈소스 정보 웹사이트인 오릭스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전쟁이 발발한 이후에 현재까지 우크라이나군이 상실한 주력 전차가 최소 칠백구십육 대에 이르는 것으로 집계를 했습니다. 반면 러시아군의 전차 손실 규모는 이보다 훨씬 커서 최소 이천구백여 대가 파괴 또는 노획됐거나 버려진 것으로 파악을 했습니다. 반면 우크라이나군의 주장에 따르면 이번 전쟁 중 파괴된 러시아 탱크만 무려 칠천이백 대를 넘습니다. 오릭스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독일 레오파드 전차도 표적이 돼서 최소 삼십 대가 파괴되었습니다. 또 뉴욕타임스는 익명의 미국 고위 당국자를 인용해서 지난 두 달 사이에 우크라이나군이 보유한 세계 최강의 전차 중 하나로 널리 알려진 엠 원 에브럼스 주력 전차마저도 서른한 대 중에서 다섯 대가 파괴됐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워싱턴 허드슨 연구소의 국방 분석가인 켄 카사포글루는 탱크들이 이렇게 파괴된 주요한 이유가 상대방 전차와 정면으로 교전한 경우는 드물고 상당수가 드론의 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다 그러면서 드론에 의해서 탱크들이 이렇게 손실을 당하고 있다는 것은 우크라이나의 분쟁이 현대전쟁의 본질을 재편하고 있는 또 다른 방식을 보여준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동안 탱크는 강력한 성능에도 불구하고 파괴하기는 쉽지가 않은 괴물 같은 존재였습니다. 물론 취약점도 있습니다. 장갑이 가장 얇은 상단, 그리고 후방의 엔진블록, 또 선체와 포탑 사이의 공간 등이 그곳입니다. 이런 이유로 수년 동안 전차는 주로 지뢰, 사제 폭발 장치, 로켓 추진 수류탄, 또 대전차 유도 미사일 등의 표적이 돼 왔었습니다. 근데 이런 무기는 상공에서 탱크를 공격해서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명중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우크라이나 전쟁 초기에 널리 사용이 됐습니다. 그런데 드론이 전쟁에 사용되면서 탱크에 대한 방어 또는 공격은 확연하게 달라졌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에서 탱크 공격에 사용되고 있는 드론은 아주 정확합니다. 아, 일 인칭 시점 드론 또는 에프피브이로 알려진 이 드론에는 실시간 이미지를 조종사에게 스트리밍하는 카메라가 장착돼 있어서 조종사는 가장 취약한 지점이 있는 탱크를 타격하도록 지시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 가을 우크라이나군에 인도돼서 올해 초에야 본격적으로 전투에 투입된 탱크 파괴용 드론은 벌써부터 성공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발생한 장비 손실 현황을 추적해온 오스트리아군 훈련교관인 마커스 레이스너 대령은 이미 지뢰나 대전차 미사일에 의해서 손상된 탱크를 전장에서 적이 회수하여 아예 수리에 사용할 수 없도록 하기 위해서 에프피브이를 투입해서 완전히 파괴한 사례도 여러 번 있었다. 그러면서 수리는 가능하지만 상당한 손상을 입은 엠 원 전차도 세 대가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레이스너 대령에 따르면 드론의 크기와 기술적 정교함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보통 드론의 가격은 오백 달러 정도로 천만 달러짜리 에이브럼스 탱크를 파괴하는 데 드는 비용에 비하면 매우 저렴합니다. 또 일부 드론은 폭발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이라크 전쟁 당시에 이 도로변 폭탄에 널리 사용됐던 폭발형 관통탄 이에프피라고 그러는데 이거 이 관통탄으로 알려진 자체 단조탄도 탑재할 수가 있다고 그럽니다. 이렇게 폭탄을 탑재한 드론이 전장에서 탱크들을 섬멸하는 최강의 무기로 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서방 전차보다 상대적으로 생존력이 약한 옛 소련제 전차들이 우크라이나 드론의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훨씬 강력한 방어력을 지녔다고 평가되는 미국제 엠 원 전차도 자폭 드론을 상대로는 생각 이상으로 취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여기 대해서 미국 싱크탱크 허드슨 연구소의 켄 카사포글루 연구원은 이 우크라이나 분쟁이 또 다른 방식으로 현대전의 본질을 다시 쓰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즉 현대의 전차는 방어선을 돌파하고 상대방의 전차를 격파하는 등 임무를 위해서 대전차 로켓이나 전차포 같은 직사화기에 대한 방어력을 높이는 방향으로 진화를 해왔습니다. 반면 전차 윗부분과 후방 엔진룸 등을 덮은 장갑판은 상대적으로 얇아서 이 공중으로부터의 공격에 취약하다는 특성이 있었는데 이 자폭 드론은 그런 전차의 약점을 정확하게 찌르는 무기로 평가가 되는 겁니다. 여기에 더욱 드론의 강점이 드러나는 것은 가격 대비 성능, 그러니까 가성비 때문입니다. 로켓 추진 유탄이나 폭탄 성형 관동자, 그러니까 이에프피 등이 실린 대전차 자폭 드론은 적게는 한 오백 달러, 한 칠십만 원이죠. 이 정도면 생산이 가능합니다. 엠 원 전차 한 대의 가격이 일천만 달러, 백삼십팔억 원에 이른다는 것에 비춰본다면 비교가 힘들 정도로 값싼 무기인데도 정확성은 이 기존 무기 체계를 능가하고, 어, 전파 교란, 그러니까 jamming 외에는 딱히 방어할 수단도 마땅치 않다는 점에서 이 드론의 위력과 전쟁에서의 활용도는 최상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고가의 탱크가 값싼 드론에 의해서 쉽게 파괴되자 탱크를 보호하기 위한 여러 아이디어도 실제로, 어, 채택되고 있습니다. 아, 우크라이나에서는 드론 공격을 막으려고 산탄총은 물론이고 낚시용 그물까지 동원한 그런 모습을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사방에 드론 방어용 철망을 둘러쳐서 원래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게 된 전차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드론이 이렇게 탱크를 잡는 무기로 등장하자 드론을 파괴하려는 신무기도 등장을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레이저를 활용한 무기입니다. 아, 현지 시간으로 지난 십이일 비비씨는 영국이 개발 중인 고출력 레이저 무기가 러시아 드론 타격을 위해서 우크라이나에 공급될 수 있다라고 보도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비비씨는 이어서 그랜트 셉스 영국 국방장관이 이 무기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영국 국방부가 지난 일월 스코틀랜드에서 공중표적을 대상으로 한 레이저 무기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드래곤 파이어로 불리는 이 레이저 무기는 이천이십칠 년부터 생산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셉스 장관은 생산 속도를 높여서 더 빨리 사용할 수 있기를 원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셉스 장관에 이어서 우크라이나가 손에 넣는데 이 무기가 백 퍼센트 완벽할 필요는 없다 그러면서 공식 무기화 이전에도 우크라이나에 우선 공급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영국 국방부에 따르면 드래곤 파이어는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 일 파운드짜리 동전을 맞힐 수가 있을 만큼 정확합니다. 그런데 이런 레이저 무기가 특히 주목을 받는 것은 비용 대비 효용성 때문입니다. 실제로 미 해군이 홍해에서 예멘의 친이란 후티 반군이 발사하는 미사일과 드론을 요격하는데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진 에스엠 투 함대 공 미사일의 최신형 가격은 일기당 이백십만 달러, 한 이십구억 원에 달합니다. 그런데 영국 국방부가 개발한 드래곤파이어 일 회 발사 비용은 십 파운드, 그러니까 만 칠천 원 미만입니다. 레이저 무기가 드론과 같은 목표물을 격추할 수 있는 미사일의 저렴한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값싼 레이저 무기가 실용화되면 전장에 큰 변화를 몰고 올 수 있겠지만 시야에 있는 목표물에만 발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미국도 드래곤파이어 같은 지향성 에너지, 그러니까 레이저 무기를 수십 년간 시험을 해왔고 일부 군함에 이 무기를 탑재해서 시험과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탱크는 더 이상 전장에서 그 효용성을 발휘할 수가 없을까요? 여기 대해서 오스트리아 테레지아 육군 사관학교 소속인 레이스너 대령은 전차가 쓸모없는 무기체계가 됐다고 보기 이르다 그러면서 지역을 점령하기를 원한다면 전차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만 지금처럼 인간이 직접 탑승하는 형태의 전차는 차츰 사라질 가능성이 있기는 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의 드론 조종사들이 지하 은신처에서 원격으로 작전을 벌이는 것처럼 무인화된 전차들을 조종해서 전쟁을 벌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레이스터 대령은 미래 지상전의 주인공은 드론과 무인 전투 차량이 될 것이라 그러면서 이것들은 영화 터미네이터에서처럼 서로 전투를 벌일 것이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이렇게 전장은 시시각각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전쟁은 최신 무기들의 시험장이 되었다고 해도 좋을 정도로 다양한 무기들이 실전에서의 효용성을 테스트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